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지역 분석과 실전 경매를 여행처럼. 자, 오늘 멘토 이영욱의 부동산 여행 시간에서는 우리 경기도 성남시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경기도 성남시는 우리 분당구, 그리고 수정구, 중원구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우리 분당구는 아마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우리 분당구 안에 판교동, 백현동, 삼평동 이런 것들은 잘 아실 텐데, 우리 수정구나 중원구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소위 말하는 우리 성남시에서의 원도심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오늘은 그 세 개 구 중에서 수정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자, 수정구에서 또 오늘 수진동, 신흥동 이쪽을 좀 볼까 하는데, 아마 이 근처에 사시거나 또는 많이 다녀보셨던 분들은 아마 그 8호선 라인의 수진역 또는 신흥역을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기존에 우리 성남시 하면 어떤 생각이 좀 들까요? 임장을 좀 다녀보셨던 분들은 우리 성남시의 재개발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도보로 이동을 하시면서 굉장히 그 경사가 높은 그런 그 다세대 빌라 등을 많이 좀 보셨을 겁니다. 자, 오늘 그 수정구, 수진, 신흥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도를 한번 살짝 볼게요. 우리 가운데 지도가 지금 서울 지도가 푸른색으로 그려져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성남이 바로 우리 서울하고 맞붙어 있어요. 이 성남 바로 위에가 우리 서초구 강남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그 서울시에서 마지막 투기과열지구로 묶여있던 지역들이 바로 성남, 그리고 그 송파와 강동 아래에 있는 하남, 그죠? 그리고 우리 과천과 광명, 요렇게 광명, 과천, 성남, 하남이 마지막 투기 과열 지구로 묶여 있었던 곳이면서 우리 경기도에서 가장 위치가 좋은, 입지가 센 그런 지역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요 부분은 우리 지도로 한번 살짝 먼저 보고 그리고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우리 서초, 강남, 송파, 강동, 소위 말하는 강남 4구 지역이 바로 이 지역들인데, 여기 서초구하고 강남구 아래에 바로 성남시가 있어요. 그래서 성남시 수정구, 성남시 중원구, 성남시 분당구 이렇게 세 지역으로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시는 지역이 여기 분당구일 텐데, 여기 분당구를 보게 되면 우리 가장 먼저 여러분 아마 분당선이 떠오르실 겁니다. 분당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야탑, 이매, 그쵸? 그리고 서현, 수내, 정자, 이렇게 지금 분당으로 쭉 이어지고 있는 여기가 분당구 지역이고, 분당구 안에 여기 이제 판교가 있죠. 그런데 이 분당구보다 위에 올라가게 되면 이제 수정구하고 중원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 여기 분당구 위에 수정구가 길게 좌우로 펼쳐져 있고 중원구가 살짝 이렇게 꺾어지는 모습으로 중원구가 있어요. 자, 우리 좀 전에 우리 분당구에서 분당선을 얘기를 했었는데 이 분당구에 분당선과 신분당선이 있죠. 그래서 여기 겨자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이제 분당선이고, 그리고 빨간 색깔 되어 있는 게 여기 판교, 그쵸? 판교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정자, 미금 이렇게 쭉 빨간색으로 수지구청 용인으로 빠지는 라인이 신분당선이죠. 그런데 우리 수정구 중원구 쪽으로 갔더니 다시 한번 경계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수정구 쪽으로 가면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수정구하고 중원구하고 이렇게 지금 경계가 나눠지고 있죠. 여기에 이렇게 8호선이 갔다가 다시 꺾어서 수정구 쪽으로 쭉 올라가서 여기 복정역으로 8호선이 갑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8호선은 우리 잠실에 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 위에 복정역, 남위례역, 산성역, 남한산성 입구역, 단대오거리역, 신흥역, 수진역. 자, 아까 우리 수진동하고 신흥동을 본다고 그랬었죠? 여기 각각 8호선 라인에 역이 있구나 보시고, 그리고 모란역까지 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어 가 있는 게 바로 이 8호선 라인이고, 8호선을 쭉 타고 이제 올라가게 되면 8호선이 여기 장지역 가죠? 장지역 갔다가 문정 가죠? 문정에서 또 올라가죠? 올라가서 여기 가락시장역 가고, 그리고 송파 가고 석촌 가고 잠실을 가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성남시 구도심이라고 했던 동네라고 하지만 우리 8호선 라인과 2호선 라인이 교차하는 잠실역까지 이동이 가능한 게 바로 이 8호선이었고, 그 8호선에 이렇게 아까 복정에서부터 산성 지나고 단대오거리 지나고 오늘 신흥동 신흥역, 수진동 수진역, 모란 이렇게 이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 8호선 라인의 근처에 있는 곳들은 역세권이 되겠고, 그 역세권 인근에 있는 재개발 사업단지의 그 입지도 그만큼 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통 성남하면 남한산성 떠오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남한산성이 이렇게 보게 되면 성남시 중원구, 성남시 수정구로 되어 있고 그 위에 하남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하남과 성남의 경계, 그리고 오른쪽에는 바로 광주시 남한산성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남한산성에 우리가 그 산성을 구경을 간다 하게 되면 이게 광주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광주 쪽 남한산성 행군 입구 상당히 많은 맛집들이 있죠. 하지만 크게 본다면 성남과 하남과 광주 요쪽이 바로 남한산성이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알고 지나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성남시 도시기본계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35년 성남 도시기본계획이라고 제가 지금 그 성남시에서 나와 있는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펼쳐 보여드리고 있는데, 성남은 1도심 2지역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2020년 6월 달에 발표된 자료고요. 자, 성남 도심은 여기에요. 아까 우리 야탑역 있었죠? 여기 성남 도심이 있고 그 위에 아까 수정구와 중원구가 있던 그 지역들이죠. 여기가 원도심이라고 해서 이 원도심을 포함하는 북부 지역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밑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남부 지역 중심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이 성남에서 분당 쪽들 이쪽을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쭉 분당선 타고 내려갈 때 이렇게 크게 세 개의 도심으로 진행이 되어 있다 말씀을 한번 드릴 거고, 그리고 생활권은 크게 위에 원도심이 있는 북부 중생활권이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중부 중생활권, 그리고 아래 아까 분당 쪽 남부 중생활권 이렇게 있어서, 자, 2023년 11월 기준 성남시 현재 인구는 약 92만 명입니다. 자, 오늘 수진동하고 신흥동 중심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북부 생활권만 가볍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해요. 자, 우리 여러분 화면에 잘 보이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가 화면을 좀 이렇게 키워볼까요? 자, 이렇게 좀 키워봤습니다. 우리 북부 생활권에서 중심지 기능 강화, 그러면 아까 있던 그 8호선 라인에 있던 그런 역세권 중심으로 기능 강화가 좀 필요하고, 우리 주거와 일자리가 동시에 개발되는 거 보고 우리가 복합개발이라고 해요. 그 일자리를 많이 넣어야 되는데, 우리 중생활권이나 남부생활권으로 가게 되면 우리 판교도 있고 분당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다양한 일자리들이 많이 있지만, 원도심은 경사도 많고 그리고 일자리가 많이 부족하죠. 하이테크밸리라고 하는 곳들이 첨단 산업들로 구성되어 있는 곳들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그 현대화하는 산업들도 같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 성남 하이테크밸리 경쟁력 강화 이런 얘기들도 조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릉지도 많죠. 그리고 노후화된 원도심이기 때문에 도시정비, 그리고 재생사업의 통합적 관리 이런 얘기도 좀 나오죠. 그리고 대중교통 및 녹색교통체계 구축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 후반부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까 8호선이 우리 그 복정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우리 모란까지 가게 되는데, 그 모란에서 또 아래 판교 쪽까지 연장하는 8호선 연장 사업이 또 계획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성남에도 성남 1트램, 성남 2트램이 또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도를 좀 살짝 보고 갈게요. 우리 여전히 지금 성남 도시기본계획을 보고 있는데, 자, 북부생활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북부생활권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좀 화면을 좀 키워볼게요. 우리 아까 그 지하철 8호선이 여기서부터 여기 지금 모란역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모란역, 모란역세권이라고 되어 있는데 모란역, 수진역, 신흥역 가서 우리 단대오거리역이 있어요. 그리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산성역, 남위례역이 있죠. 남위례역 갔다가 복정역까지 가고 있는데 요 8호선이 꺾어지는 요 라인에서 위로 쭉 올라가면 남한산성에 나와요. 그쵸? 그래서 남한산성의 뭐 문화나 관광 기능 이런 활성화라는 계획이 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까 일자리라고 되어 있던 성남 하이테크밸리가 이쪽에 있습니다. 교통이 안 좋죠? 그쵸? 안 좋아서 성남 하이테크밸리에 임장을 할 때 보통 우리가 8호선 라인에서 버스를 타고 이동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성남 하이테크밸리를 지나가는 트램이 또 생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 잠시 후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트램, 뭐 동탄 트램, 수원 트램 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성남에도 이제 트램이 지금 계획 중이에요. 그래서 성남 1트램이 우리 지금 북부 생활권 쪽에 해당이 되는 라인인데, 그 판교, 즉 우리 제2 신도시 중에서 가장 우리 벤치마킹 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판교 신도시인데, 요 판교역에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죠. 요 파란색 라인이 지금 성남 1트램이에요. 그래서 일자리와 고급 주거 단지들이 있는 요 판교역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판교에서 그리고 모란 갔다가 여기 모란 있죠? 야탑지나 모란 가고, 그리고 성남 하이테크밸리라고 했었죠? 여기 성남 산업단지 이렇게 연결되는 라인이 성남 1트램인데, 이 1트램이 2025년 착공을 해서 28년에 개통하는 계획을 갖고 있어요. 지금 현재 성남 하이테크밸리가 교통이 불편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트램이 연결되게 되면 모란에서 8호선, 그리고 우리 분당선도 연결이 되고 야탑도 가고 분당선 대단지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판교를 가게 되니까 그만큼 이 원도심 근처에 있던 성남 산업단지 또는 성남 하이테크밸리가 그만큼 유리한 입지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8호선 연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자, 8호선 오늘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우리 복정에서부터 산성, 남한산성, 단대오거리, 그죠? 그리고 신흥, 수진, 모란까지 갔는데, 여기 모란에서 이게 내려옵니다. 8호선이 내려와서 모란에서 성남시청 들렸다가 우리 삼평동 들렸다가 판교 다시 일자리로 들어오는 요게 8호선 연장이에요. 그러면 우리 기존에 있던 여기 수진, 신흥, 단대오거리, 남한산성 입구 전부 다 우리 위쪽으로는 우리 아까 복정 연결된다고 그랬죠. 복정에서 더 올라가서 잠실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서울의 잠실 일자리로 들어오고, 또 아래로는 우리 이기 신도시 판교, 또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는 판교까지 연결이 되니까 이 8호선 연장 사업에 대한 그 아주 기다림이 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8호선 연장이 2023년 10월 달에 지금 타당성 조사에 들어가서 그 결과는 2025년 한 하반기쯤에 최종 판가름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 원래 모란역에서부터 판교역까지 약 3.86km를 연장하는 지하철 8호선 판교 연장이 지난 2019년 5월 달에 경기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이 이미 반영이 됐는데 한국개발연구원이라고 하죠. 우리 KDI 조사에서 경제성 문제가 좀 불거져서 지금 그 예타 조사를 일단 처리하고 그리고 재추진하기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시의회에서 예산안이 마련되면 이제 용역 발주하고 2024년 6월 달에 완료해서 곧 다시 예타 조사를 재신청한다는 계획이다. 그래서 아직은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 8호선 연장 사업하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성남 1트램이 원도심 발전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할 것 같다는 기대를 좀 가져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기존에 있던 뭐 분당선, 신분당선 또는 경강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우리 그 아까 8호선 있었죠? 그 부분 말고도 월곶 판교선이 또 지나가죠. GTX A 라인이 성남역을 지나가죠. 그 성남역은 우리 판교역하고 이매역 사이에 만들어집니다. 예, 그리고 위례 신사선이라고 해서 우리 그 성남시, 하남시 그리고 우리 송파, 장지동 쪽에 그 위례 신도시에서부터 강남구 신사동까지 연결이 되는 그 위례 신사선이 있죠. 그런데 그 위례 신사선이 있는 기존 라인에서 위례에서부터 경기도 광주에 있는 삼동역까지 가는 또 위례 삼동선도 또 연결이 됩니다. 북부생활권에서는 성남 1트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뵐 거고요. 우리 항상 많은 유튜브 채널들이 있겠지만 이렇게 지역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임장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1년에 한 3차례 정도 서울시 임장반 또 수도권 임장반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통상 서울 임장반 하게 되면 한 14주 정도, 수도권 임장반도 마찬가지로 보통 14주 정도 진행을 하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 멘토 이영욱의 생생경매에 항상 뭐 강의 공지나 강의 후기들 또 실전 임장반에 대한 내용들 이런 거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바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알람 신청해 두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